아, 아, 아. 아, 아, 아. 오늘 어떠셨어요, 여러분? 우! 오늘 약간 한 천 명 있는 것 같아요. 오, 대박 사건. 와, 오늘 뭔가 많이 up되셨나봐요. <laughs> 아, 여러분 괜찮으세요? 왜 저러세요? 왜, 왜, 왜 그래요? 밟았나요? <laughs> 네. 네. 뭐 하고 싶은 말 있으신 분 있나요?
수지요. 아, 저 공부 열심히 했던 아니에요. 과거 인정합니다. 아니요.
아, 이수지 빨리 말해.
아, 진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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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의진 생일을 축하합니다. 따라따라따. 너의 생일. 생일 축하해요.
의진아 하면 생일 축하해 해주세요.
사실 저희가 단톡이 있었어요.
알겠죠? 아, 잠시만.
네, 아, 아.
의진아!
생일 축하해! 저희가 이걸 준비하기 위하여 소은이와 의진이를 따로따로 몰랐지?
몰랐어.
톡방이 생겼죠. 몰래 했는데 의진이가 서운해할 수도 있는데 어, 안 해주면 내일 생일인데 있었지 않았어요.
아니 근데 나는 팬분들이 너무 내일 미리 축하한다고 얘기해줘가지고 근데 그래서 별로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있었어요. 근데 고마워요.
그러면 갖고 갈게요.
아.
아니 근데 그 저기 뭐야 소은이, 소은이 거 할 때는 타이밍이 안 맞아가지고 조금 아쉬웠는데 의진이 거 할 땐 그래도 굉장히 괜찮았던 것 같아요.
와, 이수지 진짜 나 턱소리 이렇게 때렸어 나. 찍은 사람 찍었죠? 찍었죠? 올려, 지금 찍었죠? 찍었죠? 올려야 돼 진짜로. 와, 손도부 손도부 신고할게요. 학교폭력.
여러분, 이수지는 징계를 먹어서 이제 말을 못합니다.
학폭이 열어, 학폭이. 학폭이 열어.
어, 아, 내 건데! 내 건데!
보병까지.
아, 대박이다.
빌려준 거지?
아무튼, 여러분, 여러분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오늘은 구! 야! 신기하죠?
진짜 신기한 것 같아.
진짜 신기해요. 그래서 어, 아까 오늘이랑 내일은 구류의 날이라고 했는데 구류가 항상 최고입니다.
우리 엔시아 생일 축하해도 한번 같이 할까요?
하나, 둘, 셋.
엔시아 생일! 아, 한 번을 안 오네요.
그리고 이번 달에 생일이신 팬분들도 많아요. 손! 와, 진짜 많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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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도 생일 너무너무 축하하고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저희 오늘 교복 컨셉 어땠어요? 너무 좋았어요. 나서 <laughs> 저희 이제 너무 아쉽지만 네, 또 인사를 드려야 되는 마지막 순서.
같이 교복 입고 와주셔서 감사하고 교복도 감사하고 교복 빌려서, 네, 심지어 빌려서까지 입고 와주셔서 살이 찐 건 안타깝고 교복에 찐 것도 안타깝고 아무튼 이렇게 센스 있게 같이 드레스 코드 맞춰주셔서 감사하고 그냥 또 오신 분들도 축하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너무 센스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오늘도 추억 하나를 또 저희가 만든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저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네. <laughs> 저희는 지금까지 유니유니 유니티였습니다.
유니 유니
고마워요.
여러분 모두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 갑시다.
윤조야. 지원 언니. 윤조 언니.
여러분, 가!